부유해 보이는 사모님이 직원의 안내로 호텔로 들어섭니다.
차은미 씨, 당신이 상대할 손님이 아니니 제가 담당할게요.
여기 브이아이피 코스로 주세요. 여보세요, 연체료요?
뭐? 연체? 이 여자 망한 여자구나. 가난뱅이였어. 당신이 주문한 메뉴는 지금 안 되니 다른 곳으로 가요.
왜죠?
당신 돈 없잖아요?
내가 돈이 없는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? 이 레스토랑의 모든 메뉴를 가져와요.
당신은 주문 못해요.
하지만 이건 호텔 규정에 맞지 않아요.
규정? 여기서는 내가 규칙이야. 어서 쫓아내. 너 주문을 받아준 거야?
이 상황이 못마땅한 매니저는 음식을 바꿔치기 했어요.
이게 뭐예요? 음식 찌꺼기를 가져온 거예요?
당신 수준에 맞는 음식인데 왜 안 먹겠다는 거죠?
이게 호텔 레스토랑 서비스 태도인가요? 기분 나빠서 못 먹겠어요.
그래도 계산은 해야지.
드시지도 않은 걸 내시라고요?
왜 당신이 대신 내줄 거야?
내가 낼게요. 지갑을 차에 두고 왔네.
역시 돈 없네. 경찰 부를 거야.
제가 대신 내드릴게요.
내가 내일 꼭 갚을게요.
그 여자 안 왔지? 당신 당한 거야. 이게 누구신가? 돈이 생겼나 보네. 어머, 김 비서님, 회장님은 안 오세요?
회장님 여기 계십니다.
호텔 매출 부진 이유를 위해 암행을 왔던 회장님은 아나무인 직원을 해고하고 차은미 씨를 매니저로 승급시켰습니다.
당신은 당장 해고야.
고급 호텔에 근무한다고 본인이 고급이 아닙니다.